안녕하세요. 본 강의에서는 LS 일렉트릭의 XGT 판넬 작화 소프트웨어인 XP 빌더에 대해 소개하겠습니다. XP 빌더는 XGT 판넬에서 실행되는 프로젝트, 즉 작화 파일을 작성 및 관리하는 LS 일렉트릭의 소프트웨어입니다. 홈페이지에서 무료로 다운로드 가능합니다. 그림과 같이 XP 빌더에서 생성한 프로젝트는 XGT 판넬로 전송되어 XGT 판넬과 통신하는 각종 제어기와 연결됩니다. 이를 통해 제어기의 상태도 XGT 판넬로 제어 및 감시할 수 있습니다. XP 빌더를 열어보겠습니다. 새로운 작화를 만들 때는 프로젝트 생성을 눌러주세요. 기존의 작화 파일을 열고 싶을 때는 프로젝트 열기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새로운 프로젝트 생성을 하면 우선적으로 실제 작화를 사용할 HMI 시리즈와 모델을 선택합니다. 시리즈와 모델이 실제로 사용하는 HMI와 일치해야 작화가 다운로드됩니다. 기종에 따라 해상도와 크기가 다릅니다. 규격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연결할 제어기도 설정합니다. 약 50여 개의 제조사와 각 사의 제품을 제어기 선택 리스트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설정 후 마침을 누릅니다. XP 빌더의 레이아웃을 살펴보겠습니다. 가운데 기본 화면 편집 공간이 있습니다. Object 및 도형을 편집해서 작화 화면을 구성할 수 있습니다. 상단의 toolbar는 아이콘 형태로 기능을 사용하거나 다양한 메뉴로 진입할 수 있습니다. 프로젝트 탭에서는 프로젝트에 담겨있는 요소들을 확인하고 설정할 수 있습니다. 기종 변경이나 제어기 변경 등을 할 수 있으며 알람과 레시피, logging 등과 같은 공통적인 기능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도구 상자에서는 여러 종류의 도형이나 object를 선택하여 편집할 수 있습니다. 출력창에서는 오류 및 사용자 인터페이스 메시지를 나타내고 다양한 찾기의 결과를 나타냅니다. 맨 아래 상태바에서는 시스템 메시지, XGT 판넬 기종 정보, 제어기 정보, object 위치, 크기 등 프로젝트와 관련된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상단 보기 메뉴에서 Property 창, 프로젝트, Object Library, Device Map, 스크립트 도구 상자, 데이터 요소 창 등을 활성화할 수 있습니다. 하이라이트 되어 있는 탭들은 이미 보여지는 탭입니다. 그래픽 라이브러리에서는 시스템에 등록된 그래픽 이미지들을 확인할 수 있고 User Library에서 사용자가 원하는 이미지를 등록할 수 있습니다. 화면 탭에서는 기본 화면, 윈도우 화면, 보조 화면 등을 생성하고 편집할 수 있습니다. Property 창에서는 같은 object의 설정을 일괄적으로 변경할 수 있습니다. Object Library에서는 기능이 이미 등록된 object들을 꺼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유저가 직접 만들어서 등록할 수 있습니다. 스크립트 Toolbox에서는 스크립트 작성 시 쉽게 작성할 수 있도록 제어문과 함수 목록이 삽입되어 있습니다. Device Map에서는 device를 검색해서 해당 device가 프로젝트 내에서 어느 위치에서 사용 중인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용자가 작업하기 편하도록 필요한 탭을 활성화해서 레이아웃을 바꿀 수 있습니다. 원하는 탭을 drag and drop해서 레이아웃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탭을 드래그하면 위치를 나타내는 화살표가 나타납니다. 해당 화살표에 갖다 대면 그 위치로 탭이 위치합니다. 상단 메뉴를 차례로 살펴보겠습니다. 프로젝트 메뉴에서는 프로젝트 새로 만들기, 저장, 열기 등을 할 수 있으며 프로젝트 암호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해당 암호를 설정하면 작화 파일을 PC에서 열 때 암호를 요구합니다. 편집 메뉴에서는 object 편집 기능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object를 선택하면 많은 기능들이 활성화됩니다. 주요 기능으로는 연속 복사, 맞춤 등이 있습니다. 만약 P0이라는 비트 스위치 램프를 선택하고 연속 복사를 누르면 복사 개수, 간격, 문자열 복사, 주소 증가 등을 설정하고 연속 복사할 수 있습니다. 복사 개수는 object 크기와 간격 및 복사 방향에 따라 화면에서 복사할 수 있는 최대 개수가 바뀌게 됩니다. X는 가로 개수, Y는 세로 개수를 의미하며 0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간격은 픽셀 단위입니다. 복사 방향은 총 8개 옵션 중 선택할 수 있습니다.
문자열 복사는 object에 설정된 문자열 복사를 의미합니다. 복사 안함을 선택하면 표시되는 문자열은 없습니다. 복사를 선택하면 같은 문자열로만 복사됩니다. 연속 복사는 증가 개수에 따라서 숫자가 증가됩니다. 주소 증가는 object에 할당된 주소를 증가시킵니다. 스위치, 램프에 설정된 주소를 각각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증가 개수가 0이면 같은 주소로만 복사됩니다. 맞춤은 여러 개의 object의 정렬을 맞추는 기능입니다. 마지막에 선택한 object 기준으로 정렬이 됩니다. 같은 크기로는 마지막에 선택한 object와 똑같은 크기로 변경하는 기능입니다. 보기 메뉴에서는 앞에서 설명한 대로 프로젝트, 화면창, 도구 상자, 데이터 요소창 등을 열거나 닫을 수 있습니다. 그 외에 작업 화면의 격자나 여백선, 보조선 같은 설정 등을 할 수 있습니다. 격자를 설정하면 화면에 점의 형태로 격자가 표시됩니다. 격자 세부 설정은 격자 설정에서 합니다. 격자 색, 격자 간격 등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Object 또는 도형을 이동하거나 크기 조절할 때 격자의 붙이기를 설정하려면 편집, 격자의 붙이기를 선택합니다. 여백선은 편집 화면의 파란색 점선의 경계선입니다. 여백선 크기를 설정하려면 도구, 옵션에서 편집 옵션을 선택합니다. 보조선은 도형 및 object를 테두리 기준선에 맞춰 배치하고자 하거나 정렬하고자 할 때 사용합니다. 화면의 상단과 좌측의 화면 프레임 경계에 마우스 커서를 대면 보조선을 생성할 수 있는 상태의 커서로 바뀝니다. 안내선 보이기는 화면에서 object를 이동 및 resize 할 때 안내선이 표시되어 다른 object와의 위치를 맞추는 데 용이합니다. 작업 화면에서 object의 ID, 주소, on/off 상태 등을 미리 보기로 볼 수 있습니다.
공통 메뉴에는 프로젝트 탭에 있는 프로젝트 속성 및 레시피, 알람, logging 등 공통 기능 설정 메뉴가 있습니다. 프로젝트 속성에서는 XGT PANEL 기종과 제어기를 재설정할 수 있습니다. 화면 설정에서는 device에 의한 화면 전환 설정 및 화면 전환 device, 현재 화면 device, 초기 화면 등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보안 설정은 스위치, 입력기 등 object를 조작할 때 사용하는 암호를 설정합니다. 언어 설정은 다국어 전환 시 각국 언어에 대한 폰트와 runtime 언어, 언어 전환 device 등을 설정합니다. 그 외에도 전역 스크립트 설정, 작업 로그, 시간 동기화, device 동기화 등에 대한 설정이 가능합니다. 레시피, 알람, logging 등 고급 기능은 해당 교육 영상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도구에는 device, 폰트, 스크립트가 삽입된 위치를 찾는 상호 참조 기능이 있습니다. device 주소, 태그 이름, 위치, object 타입, 설명 등이 출력창에 표시됩니다. 특정 행을 더블 클릭하면 해당 주소가 있는 화면 및 object를 활성화합니다. 화면 내 상호 참조를 이용하여 현재 화면 내에서 사용하고 있는 device, 태그, 스크립트 등의 전체 정보를 한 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특정 device나 문자열을 찾아서 바꾸는 기능을 할 수 있습니다. 프로젝트에서 사용하고 있는 object들의 주소를 찾거나 필요에 따라서 object의 새 device 주소로 변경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화면 내 device 찾기 and 바꾸기는 현재 화면에서 사용된 device를 사용한 object를 찾습니다. 예를 들어 현재 화면에서 HW0을 찾아서 바꿀 device로 HW1000으로 개수를 4개로 설정하면 HW0에서 3까지 device가 HW1000에서 1003으로 변경됩니다. 사용자가 원하는 device나 폰트 또는 문자열을 전체 프로젝트 범위에서 찾습니다. 검색 영역을 설정하고 모두 찾기를 선택하면 검색 결과가 출력창에 표시됩니다. 확인할 object 항목을 더블 클릭하면 해당 object 위치로 이동합니다. HW1000을 모두 찾기, 모두 바꾸기 하면 프로젝트 내 사용한 HW1000 device가 HW3000으로 변경됩니다.
프로젝트에 사용하는 특정 항목의 device 찾기 또는 바꾸기가 가능합니다. 화면에서 선택된 object가 존재하는 경우 검색 영역에서 선택된 object가 자동으로 체크됩니다. 즉, 선택된 object의 device만 일괄적으로 변경할 수 있습니다. 작화 프로젝트 파일 크기는 XGT 판넬에서 제공하는 제한된 용량을 초과하면 안 되기 때문에 현재 프로젝트의 HMI 파일 크기 및 각 구성 요소의 크기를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메모리 사용 현황에서 각 항목에 표시되는 메모리 크기는 프로젝트의 전체 화면과 공통 데이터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데이터 확인은 현재 프로젝트에 에러나 경고가 없는지 확인하고 출력창에 표시합니다. 에러가 있으면 작화 다운로드 및 시뮬레이터가 동작하지 않습니다. 에러는 빨간색으로 출력되며 더블 클릭하면 해당 위치로 이동합니다. 수정하면 출력창의 에러가 사라집니다. 문자열을 문자열표로 자동 등록 기능은 프로젝트에서 직접 입력한 문자열을 문자열표로 모두 등록합니다. 되돌리기 할 수 없으며 주로 다국어 설정 시 사용합니다. 프로젝트에서 사용한 문자열이 모두 문자열표에 등록됩니다. 우클릭하고 속성에서 다국어 탭을 추가할 수 있습니다. 추가된 탭에 번역된 언어로 입력하면 다국어 전환이 가능합니다. 옵션에서는 다양한 편집, 프로젝트 옵션 설정이 가능합니다. 편집 옵션에서는 device, object ID 글꼴 크기나 색상 반투명 여부 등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프로젝트 옵션에서는 자동 저장 기능 설정을 할 수 있으며 데이터 체크 시 경고 보이기 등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경고 보이기 옵션이 체크된 경우 다음의 명령을 실행한 경우 출력창에 에러와 오류 항목을 동시에 출력해주며 옵션이 체크되지 않은 경우 오류 항목만을 출력창에 나타냅니다. 경고는 작화 다운로드 및 시뮬레이터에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XP Builder 편집기의 화면에 편집한 데이터를 XGT 판넬로 전송하기 전에 PC에서 모의 시험을 하고 그 동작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시뮬레이션 기능을 통해 잘못된 동작을 사전에 방지할 수 있습니다.
샘플 갤러리는 LS Electric의 Solution Square와 연동되어 Solution Square에 있는 작화 샘플들을 바로 다운로드 받을 수 있습니다. 통신은 XGT 판넬에 작화 프로젝트를 다운로드하거나 XGT 판넬의 작화 프로젝트 파일 또는 데이터를 업로드할 때 사용합니다. 보내기는 XP Builder에서 XGT 판넬로 작화 프로젝트를 다운로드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받기는 XP Builder에서 XGT 판넬로 작화 프로젝트 파일 또는 백업 데이터를 업로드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연결 설정을 누르면 연결 방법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은 전송 설정과 같습니다. 도구 상자는 보기에서 선택한 도구 상자와 같습니다. 여러 종류의 object를 선택하여 편집할 수 있습니다. 도움말에서는 XP Builder 매뉴얼을 볼 수 있습니다. 소프트웨어 매뉴얼 및 기종별 하드웨어 매뉴얼이 있습니다. 언어 변경은 한국어, 영어, 중국어, 일본어 4가지로 가능합니다. XP Builder 정보는 현재 사용 중인 XP Builder의 버전을 볼 수 있습니다. 최신 버전 확인을 누르면 현재 배포된 최신 버전과 현재 소프트웨어 버전을 비교해서 최신 버전인지 아닌지 알려줍니다. 홈페이지에 배포된 새 버전이 있으면 바로 다운로드 받을 수 있도록 링크됩니다. 이상으로 XP Builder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